삼월 일일 토요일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우리는 흔히 이 본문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대해 깊이 고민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다른 시각에서 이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씨, 즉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뿌리신 씨앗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속에 심으셨을 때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 절과 팔 절은 우리는 하나님이 뿌리신 씨앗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농부가 씨를 뿌리는 장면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각자의 삶의 자리로 심으셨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 성장하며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환경이 어떤 상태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세상의 소음과 유혹 속에서 우리의 사명이 방해받고 신앙이 자리 잡기도 전에 사라지는 경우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쉽게 사라지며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보내거나 깊이 새기지 못할 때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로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지만 신앙이 깊이 뿌리내리지 못하면 시험과 환난이 닥칠 때 쉽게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은 믿음이 얕고 어려움이 닥치면 쉽게 포기하는 신앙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려면 꾸준히 기도와 말씀 묵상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로 가시덩굴 속에 떨어진 씨앗은 세상의 염려, 재물과 성공에 대한 욕망이 우리의 사명을 가로막고 있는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경우입니다. 가시덩굴 속에서 자라는 씨앗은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고 숨이 막혀버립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염려를 극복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리에서 성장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좋은 땅은 말씀을 깊이 받아들이고 인내하며 믿음을 실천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심으신 씨앗임을 기억하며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신실하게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떤 밭과 같은 상태인지 늘 점검하고 좋은 땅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깊이 뿌리내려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구 절에서 십오 절에 환경을 탓하지 않고 성장하는 씨앗이 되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환경을 탓하며 자신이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를 외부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환경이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우리는 신앙의 어려움을 만나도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성도들은 박해와 시련 속에서도 더 깊은 믿음으로 자랐습니다.
신앙의 여정 속에서 어려움은 필연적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때 우리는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돈, 성공, 명예가 우리의 신앙을 삼킬 수 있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으면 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가시덤불과 같은 세상의 염려와 유혹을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신앙 공동체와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과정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리면 당장 열매를 기대하지 않듯이 우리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해야 합니다. 신앙의 여정에서 우리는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기억하며 신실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또 다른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씨앗으로 심으셨다면 우리는 또 다른 씨앗을 뿌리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수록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연스럽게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앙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나누어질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가정과 직장, 학교에서 우리가 나누는 작은 말씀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생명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씨앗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행동과 태도가 곧 복음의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인내, 친절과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의 작은 희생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시간과 재능, 물질을 희생해야 할 때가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입니다. 작은 헌신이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열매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으신 자리에서 성장하고 또 다른 생명을 살리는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심으신 씨앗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탓하기보다 어떠한 자리에서든 신실하게 성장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이 깊이 뿌리 내리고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또 다른 씨앗을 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곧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상에 심으신 이유를 깨닫게 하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신실하게 성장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어려움을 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 또한 다른 이들에게 좋은 씨앗을 뿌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셔서 이 땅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세상에 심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